우리는 중생을 대표해서 법을 청합니다. 그것은 가장 고귀한 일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아주 훌륭한 일입니다. 수지에서 수는 여러분이 가르침을 받음을 의미합니다. 지는 내가 그것을 받들어서 삶에 적용하는 것입니다. 이 게송은 역사적으로 매우 중요합니다. 과거에 인쇄술이 없었습니다. 측천무후는 중국 역사에 처음으로 매우 강력한 황후였습니다. 그녀는 중국에 많은 좋은 일을 했습니다. 많은 단계가 높은 스님들에게 산스크리트어의 불경을 중국어로 번역하라고 명했습니다. 중요한 대승의 경전을 번역한 후 스님들은 황제에게 그들의 일을 인정하는 글을 적어달라고 했습니다. 측천무후는 무엇을 적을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성인으로 인정받는 중국 스님이 적은 게송을 기억했습니다. 그리고 같은 게송을 적었습니다. 스님들이 번역일을 인정하기 위해서 한 성인이 지은 게송을 적었습니다. 그것이 시작이 되어서 매번 그들은 같은 게송을 반복했습니다. 경전 앞에 같은 게송을 적었습니다. 성인은 그가 불법을 보고 듣고 가르침을 받을 수 있음에 감사해서 이 게송을 지었습니다. 이 게송은 성인이 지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대승에서 법을 설하기 전에 법을 청해야 합니다. 청하지 않으면 법은 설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요청하지 않으면 스님들은 법을 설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재가자가 스님에게 법을 설명해달라고 청합니다. 둘만 있을 때는 스님은 오직 여섯 글자만 말할 수 있습니다. 여섯 글자 이상을 말한다면 그는 계율을 범한 것입니다. 반면에 이와 같이 법을 청하면 원하는 모든 것을 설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법을 설하기 전에 올바른 방식으로 청해야 합니다. 올바른 방식으로 청하지 않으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여러분에게 말하고 싶지만 말할 수가 없습니다. 법을 설하기 위해서 여러분은 법을 청해야 합니다. 법을 듣고자 한다면 법을 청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올바르게 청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도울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가르치지 않으면 여러분 어떻게 알겠습니까? 이것은 법을 청하는 올바른 방식입니다. 이것 없이는 정법을 배울 수가 없습니다. 올바르지 않은 태도로 오면 우리는 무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진정 존중하지 않으면 우리는 여러분에게 설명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존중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존중심을 가지고 감사해야 하면 그렇지 않은 경우보다 많은 것을 얻습니다. 공경하지 않고 감사해야 하지 않으면 여러분은 많은 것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씨앗이 발아하는데 더 많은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씨앗은 팔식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발아하는 시기는 여러분의 진실함과 감사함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에게 달린 것이 아닙니다. 스님들은 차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진심에 따라서 법을 줍니다. 부처님은 사리불에게 보살의 법에 대해 설명합니다. 보살도는 육바라밀입니다. 첫 번째는 보시로 시작합니다. 두 번째는 지계입니다. 먼저 보시를 합니다. 보시하면 복을 짓습니다. 복으로 인해서 도덕적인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복이 충분하지 않으면 도덕적이 될 수가 없습니다. 세 번째 바라밀은 인욕입니다. 도덕적인 사람이 된 후 한 단계 더 나아가 인욕을 배웁니다. 먼저 보시를 합니다. 그러면 계속 수행할 수 있는 복을 짓습니다. 수행을 계속하기 위한 복을 짓기 위해 보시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옳고 그름에 대해 알고 올바른 쪽을 선택합니다. 여러분이 보시에서 복을 짓고 도덕적인 사람이 됩니다. 옳고 그름 선악을 분간할 수 있고 선한 쪽에 머뭅니다. 선한 쪽에 머물지만 사람들이 악하면 인욕을 배워야 합니다. 인욕은 대승의 세 번째 법입니다. 대승을 수행하는 사람들은 누구나 인욕을 수행해야 합니다. 첫 번째 종류의 인욕은 중생인입니다. 두 가지 종류의 중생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잘해주는 중생, 우리에게 나쁘게 대하는 중생입니다. 인욕은 무엇입니까? 사람들이 잘해줘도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우리를 나쁘게 대해도 그들을 미워하지 않습니다. 인내해야 하는 두 가지 종류의 존재가 있습니다. 우리를 좋아하는 사람과 싫어하는 사람입니다. 그들이 우리에게 잘할 때 그들에게 집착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우리에게 못할 때 그들에게 화내지 않습니다. 자신을 절제함으로써 사람들이 나쁘게 대할 때 인내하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보복하려는 충동을 제어하세요. 어려운 것은 사람들이 우리에게 잘할 때입니다. 우리에게 잘해주는데 어떻게 좋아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사람들이 잘해주고 친절하게 하는데 나는 당신을 좋아하지 않아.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악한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은 당신에게 미소 짓고 친절하게 대하면서도 언제든 당신 뒤를 찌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시간이 지나면 당신은 그것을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말이 아니라 의도입니다. 의도가 악할 때 결국 악한 계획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들이 미소 짓고 있더라도 대부분은 뭔가 이상한 기운이 느껴진다는 걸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의도입니다. 수행하면 사람들이 호의적인지 적대적인지 느낄 수 있습니다. 수행하는 사람들은 매우 예민합니다. 여러분은 잘해주는 사람에게 애정을 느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윤회에 매이게 하기 때문입니다. 불교에서 잘해주는 사람에게 애정을 느끼지 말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그들을 붙잡기 때문입니다. 그들을 윤회의 바퀴에 매이게 합니다. 그래서 애정을 느끼면 안 됩니다. 그것은 그들에게 나쁩니다.
You understand now the Chinese are putting in red envelope.
여러분은 그들에게 애정을 느끼는 것이 그들을 잡아둔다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윤회를 하는 두 가지 주요한 힘이 있습니다. 사랑과 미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윤회를 합니다.
Cô biết đúng rồi, cô thiệt
예를 들어 부처님과 부인은 사바세계에서 이미 몇백 년 부부였습니다.
à, nhưng mà thầy dạy thầy trăm đầu thầy.
윤회를 하게 하는 힘은 사랑이나 미움입니다. 사랑으로 우리는 서로를 찾고 사랑을 계속합니다.
You see money on the floor.
인욕은 사랑과 미움의 생각을 일으키지 말라는 뜻입니다.
Buy
선화상인은 화를 내고 애정을 갖지만 생각이 없습니다. 사랑과 미움의 상태에서 우리는 사랑과 미움의 생각이 있습니다. 선화상인은 사랑과 미움의 상태에 있을 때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것이 다른 점입니다.
It's a gold bullion.
화를 내고 사랑을 느끼지만 생각이 없습니다. 그들이 우리에게 악하게 해도 보복하지 않습니다. 친절하게 대해도 보답하지 않습니다. 이것을 인욕이라고 합니다.
John, please go there and pick it up for me.
애정의 족쇄와 미움의 족쇄가 있습니다.
<laughs> Quý vị hiểu không? Mình, mình có
수행자는 애정에 대해서 자신을 지켜야 합니다.
thầy mấy cô, bởi vì thầy phải gửi
어떻게 인욕할 수 있습니까?
send this uh,
이것이 지속적이지 않고 애착을 야기시킴을 관해합니다.
they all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to the hell.
공양물은 깊은 상처를 야기시킨다고 했습니다.
Body
살갗을 뚫고 살에 이르고 살을 뚫고 뼈에 이르고 뼈를 부수고 골수에 이르는 것과 같습니다. 사람들이 공양물에 집착하는 것이 다르지 않습니다.
So
피부를 파괴하는 것은 개를 파괴하는 것과 같습니다.
what happens is
선정의 살을 자르고 지혜의 뼈를 부숩니다.
uh,
그러면 선한 마음인 골수에 도달합니다.
answer in six
공양물에 대한 애착으로 선함을 이룰 수 있습니다.
sáu câu thôi,
그래서 그는 출가법을 만들었습니다.
Chinese character
그는 모든 것을 내려놓았습니다.
by our rules.
우리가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하는 것이 공양물입니다.
Run away.
Mà thầy
일화입니다. 부처님께서 카필라바슈에 있을 때 천이백오십 비구와 항상 함께했습니다.
uh, six
그들은 외도였었고 많이 단식을 수행했습니다.
okay.
그래서 피부와 살이 야위었고 검었습니다.
But on the other hand, if he requests, he can speak all
부처님의 아버지는 말했습니다. 그들이 왜 행동은 청정하지만 외모는 그렇지 않다.
Mà ngược lại nếu
나는 왕족에서 몇 명을 선발해서 출가를 권해야겠다. 각 집안에서 남자 한 명이 그의 제자가 되도록 해야겠다.
you have to request his dharma before you can allow.
그때 데바닷타가 그중 한 명이었습니다.
Dễ sợ đúng pháp chúng tôi nó
그는 출가를 했고 십이 년간 열심히 수행했습니다.
không cách nào đó.
하지만 그는 공양물에 대한 탐심을 극복하지 못했습니다.
That's why you have to request the proper way before
그는 부처님께 와서 그에게 신통력을 가르쳐달라고 청했습니다.
request the proper way. You just have to ignore it.
부처님은 의도를 알고 말했습니다.
You understand that?
나는 너에게 신통력을 어떻게 개발하는지 가르치지 않을 거야.
That's why sometimes we want to
그는 사리불, 마하목건련 모든 위대한 제자들 오백 아라한에게 신통력을 가르쳐달라고 청했습니다.
okay. Quý vị nghĩ lại cho
하지만 그들은 그 의도를 알아서 거절했습니다.
cái pháp và thỉnh pháp cái đó.
대신에 오온의 무상을 관하라고 했습니다.
On the other hand,
그러면 결국 신통력을 얻습니다.
the person comes
그들은 그에게 신통력에 대해 가르쳤지만 그가 생각한 방식으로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is có người tới mà hơi hơi
이것은 일반적입니다. 여러분은 가르침을 받고자 하면 여러분이 원하는 방식으로 가르침을 받아야 합니다.
have to explain
가르침을 받는 방식을 좋아하지 않으면 그것을 배우고자 하지 않습니다. 성인들이 우리를 가르칠 때 그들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도록 돕습니다.
bởi cái thế
우리가 원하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얻게 합니다.
phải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알지 못합니다.
chúng tôi mới làm việc được.
그것은 신통력을 개발하는 올바른 방법입니다. 먼저 오온의 무상함을 관합니다.
Question.
반야심경에서 관세음보살이 오온을 관하고 공함을 보았습니다.
Quý how
그리고 고통의 바다를 건넜습니다.
quý vị sao quý vị biết?
오온의 무상을 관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몸은 무상합니다. 영원하지 않습니다. 느낌도 무상합니다. 좋은 느낌이 영원하지 않습니다.
Yes.
음식을 먹으면 기분이 좋지만 지속되지 않습니다.
Sutra, you, you recite this verse.
생각에 집착하지 않아야 합니다. 자신에 대해서, 자신의 지식에 대해서 확신을 갖지 마세요.
The form of request.
여러분은 자신이 아는 것을 매우 확신합니다.
Mình
자신이 아는 것에 대해 확신하고 매입니다.
đối với pháp thịnh pháp.
여러분은 자신이 옳다고 매우 확신합니다.
Requesting a
그것은 무지입니다. 오온이 공함을 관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신통력이 개발됩니다.
cô
여러분은 탐할 필요가 없습니다.
Và thứ nhất mấy thầy mới
데바닷타는 잘못된 방식으로 했습니다.
cái người mà thánh nhân
그는 외도들이 그러듯이 잘못된 순서로 신통력을 개발했습니다.
And so some of the culture, uh, explanation is very in particular
그래서 신통력이 우리만큼 강하지 않습니다. 그의 신통력은 사리불 마하목건련보다 아래입니다.
Maya
그는 오온에 집착합니다.
we can not
아난다가 데바닷타에게 방법을 알려주었습니다. 데바닷타는 매우 행복해서 산에 가서 은둔을 하였습니다.
cái gì không thể
오래지 않아 그는 오신통을 얻었습니다.
you cannot learn
오신통은 무엇입니까? 천안, 천이, 타심통, 신족통, 숙명통입니다. 그가 얻지 못한 신통은 누진통입니다. 누진통은 더 이상 번뇌롭지 않은 것입니다.
we cannot
그는 다섯 가지 신통은 있었지만 여섯 번째를 얻을 방법이 없었습니다.
thì this was
그래서 그의 신통력은 강력하지 않습니다.
bây giờ thì bởi vì
부처님의 제자와 상대할 수가 없습니다.
we can we go through this.